안녕하세요. 명품 바이솔 꽃바람TV입니다. 바이솔 전문농가 꽃바람TV. 오늘도 금손언니 영상 올려드립니다. 그동안 금손언니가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요. 아, 왜 영상 안올라요 언니, 오빠들이 어, 연락을 많이 하셔서 오늘은 잠깐 짬 내서 영상 올려봅니다. 비가림 한 곳에다 아이들, 밖에서 노숙하는 아이들 일부라도 옮겨주고 또 부랴부랴 살균제랑 살충제랑 같이 약주는 하고 금손엄니 하고 우리 은손 아버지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도 조금만 오늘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 노숙시켜놓은 임페리얼 바이솔 한달전 영상하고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임페리얼은 오히려 여름이 되면 이렇게 화사한 색깔을 나타내게 됩니다. 지금 노숙 한달 하다가 하우스에 이제 비가림 한쪽으로 이렇게 들여 놨는데요 색깔 아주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얼큰이 바이솔 임페리얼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작년에는 2만원씩 나갔었죠 올해는 이렇게 외두영상에서 자고 나오는 아이들 1년생 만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대박 얼큰이 멋진 모습을 보고 싶다면 임페리얼 바이솔을 추천해 드립니다. 임페리얼 바이솔, 한 포트 만 원에 나가고요 그리고 빅식스2빅식스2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빅62. 이 와이드 노숙 한달 정도 한것 같아요. 이렇게 짤막하게 얼굴이 줄어들었는데 자고 따서 식대하면 또 가을철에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비가림 해주고 문을 끊어야 될 때에요. 곧 장마가 공격적으로 시작되니까 노숙하시는 분들 가능한 자비 그만 마치시고 비가림 해주고 물을 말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기가 마른 다음에 차광을 해주세요. 75%가 아직까지는 가장 적절한 것 같습니다. 빅6 2제 주목만 하게 크는 아이입니다. 자구 자 따서 식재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노지에 심는 거는 멈춰 주세요. 노지는 가을철부터 식재하시고, 이렇게 여름에도 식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항아리 뚜껑 구멍 뚫어서 거기에다 흙을, 배합한 흙을 삼마사하고 섞어서 배합한 흙을 채워주시고, 아이들 자구를 따서 식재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봄, 가을에는 물을 바로 주지만, 이렇게 여름에 식재할 때는 바로 주지 마시고요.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가볍게 스프레이로 가볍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밤 시간에 그렇게 주시고요. 그리고 땡볕에는 내놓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땡볕보다는 방그늘이 좋습니다. 특히나 자구를 떼서 하는 어, 아이들은 방그늘에서 시원하게 그늘진 곳에서 식재를 해놓고 키워야 뿌리도 잘 내리고 물음도 오지 않습니다. 여름에 물음이 오는 경우는 물을 너무 과다하게 흡수한 상태에서 다시가 뜨거워지면 흙이 데워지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삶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7, 8, 9, 3개월 동안에는 물을 끊어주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3개월 동안 쫄쫄 굶기며 말라 죽고요. 최소 한 달에 두세 번 이상이라도 방근을해서 통풍 잘 되는 곳에서 키우시면서 서늘한 날씨가 2, 3일 정도 계속된다면 밤시간에 물을 살짝씩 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보자님들 참고하시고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빅식스 2요 아이 한 포트 15,000원씩 나갔었죠. 오늘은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빅식스 2. 얼큰이 바이솔. 한 보트 만 원에 나갑니다. 다음 아이는 블러디 메리. 굉장히 화산 모습을 볼수 있는 블러디 메리. 와이도 노숙. 한달 정도 한것 같아요. 어니 이제 자구들 벌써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요 자구들은 큰 아이들은 떼셔도 되지만 작은 아이들은 가을에나 따시면 될것 같습니다. 얼큰이 바이솔, 블러디 메리. 이 아이도 오묘한 색깔을 띠게 되는데요, 핑크색과 보라색 그리고 그린색이 섞여진 아주 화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살짝 색깔이 빠졌다가 가을절에 아주 멋진 모습을 볼수 있는 블러디 메리 금손합리가 강추하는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블러디메리 한 포트 만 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2만 원씩 나가던 상품 1년생 만 원에 내보내고요. 묵둥이 영상은 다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블러디메리 한 포트 만 원에 나갑니다. 금손 언니가 지금 목가기가 와가지고 목소리가 크게 안 나오네요. 조금 작게 들리니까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블러디메리 였고요. 우라누스 바이솔. 우라누스 바이솔은 자구 많이 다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 와이도 끝나이니 검붉은 색으로 아주 예쁘게 부리드는 아이예요 자구 많이 다는 아기 10cm 차분에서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 와이도 묵은 아이니까 자구는 떼서 하시거나 근분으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포트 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우라누스 바이솔. 오늘은 2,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한 포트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라누스, 한 포트 만원짜리 8,000원, 묵둥이 바이소리 되겠습니다. 더 예쁜 모습은 이제 가을철부터 예쁘게 큰 나이니 부르들 거예요. 우라누스 바이소리 였고요. 다음 아이는 페르솔방울, 페르솔방울 바이소리 되겠습니다. 한 포트 4,000원, 구센자분에꽉차 있습니다. 오늘은 8포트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봄비와 여름비를 맞고 이렇게 풍성하게 커주었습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페르솔방울, 뾰족뾰족하게 그는 아이가 되겠고요. 이제 가을차부터 찬벌을 맞고 그렇게 성장하면서 빨갛게 물이 들겠습니다. 여름철에는 색깔이 빠집니다. 페르솔방울 한 포트 4,000원에 나갑니다. 다음은 킬러바이솔입니다. 킬러바이솔 10cm 분에서 상장하고 있는 킬러, 노숙 3주째 하고 있는 모습 이제 하우스에 들러났습니다한 포트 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얼큰이 바이솔, 킬러, 오늘은 4등이, 3등이, 4등이, 3등이 다 틀려요. 얼큰이 킬러바이솔 한 포트 만 원에 내보냅니다. 다음 아이는 판타시아, 판타시아 바이솔입니다. 지난 영상은 외두 영상 나왔었죠. 오늘은 군생 묵둥이 영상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판타시아 묵둥이 한 포트 15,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판타시아 바이솔 10cm 화분 아주 화사하게 핑크빛으로 불이 들어가고 있는 판타시아 15,000원. 오늘 이 아이도 반짝할인 적용합니다. 3,000원 할인 12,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판타시아 바이솔 자고 따서 식재하셔도 됩니다. 한 포트 15,000원짜리 12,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토네이도 바이솔 대박을 큰이로 키울 수 있는 토네이도 오늘 요 아이도 북둥이 이렇게 단련시킨 아이로 영상 올려드립니다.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요. 10cm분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한 15cm 이상 큰 분으로 바꿔 주시면 대박을 큰이로 키울 수가 있겠습니다. 색깔도 이제 가을차부터 노숙하시면 아주 예쁘게 물이 듭니다. 토네이도 한 포트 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묵동이라 짱짱합니다. 토네이도 바이 소리였고요. 다음은 퍼식픽 블루 아이스 퍼식픽 블루 아이스 북둥이 바이솔 한포트 8,000원에 나갑니다. 얼큰이 바이솔 이렇게 그린색 또 연보라빛 또 회색 색깔이 여러번 바뀌는 멋진 아이가 되겠습니다. 매두탕하고 살짝 닮았는데 색깔이 다르게 나온답니다. 퍼식픽 블루 아이스 북둥이 한포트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브론즈바이솔 브론즈바이솔이 되겠습니다. 2년 묵은 등이라 얼굴이 많이 작아져 있습니다. 제가 한 2년 전에 자구를 아마 3개씩 심어놨을 거예요. 그래서 좁은 공간에서 크고 있어서 더 얼굴이 작아져 있습니다. 겨울에 눈 맞고 비 맞고 단련시켜 놓은 브론즈바이솔 드디어 이제 얼굴이 조금 커졌네요. 한 포트 5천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브론즈바이솔 오늘은 요아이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4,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묵둥이 브론즈 바이솔 자국 떼서 식재하면 얼굴 커지는데 여름철에는 분만 바꿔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요아이는 이제 자국 따서 식재하게 되면 방근에다가 두시고 물을 가볍게 주세요. 지금은 물안 줘도 돼요. 제가 지난주에 물을 줘놨으니까 안 줘도 되고 식재할 때, 다음 주에 식재할 때, 그때 살짝 일주일 후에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브론즈 바이솔, 한 포트 5,000원짜리, 4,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이는 골드 바이솔입니다. 골드 바이솔, 겨울에 눈 맞고, 비 맞고, 그렇게 단련 시켜놓은 골드. 얼굴에 작아져 있죠. 색깔이 다 빠져가고 있습니다. 가을자부터 또 예쁘게 브레 드는 골드바이솔 묵둥이 요아이는 작년에 여름 누수까지 다 시켜놓은 아이라 굉장히 짱짱하고 단단합니다 한 포트 3만원씩 나갔던 아이 오늘 반짝 할인 만원 할인 들어갑니다 2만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3만원짜리 2만원 골드바이솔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골드바이솔 이었습니다 다음은 주미바이솔주미바이솔이 되겠습니다. 1 0 c m i b 에서 예쁘게 성장하고 있는 s 미 1년생. 한 포트 5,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보라색으로 i 이 드는 o 미바이솔1 0 c m i b 한 포트 5,000원입니다. s 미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루비 바이솔 묵둥이 영상입니다. 루비, 밖에서 노숙 한 달째 시키고 있던 아이 이제 하우스에 넣어놨습니다. 자고 떼서 식재하시면 되겠고요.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루비 묵둥이 한 포트 2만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묵둥이 영상과 1년생 영상 두 가지 영상 나가니까요. 1년생과 묵둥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북등이는 2만원, 루비 바이솔이었구요. 요 아이도 루비. 얘는 1년생. 대박 얼굴이 크죠? 요 아이가 이제 줄어들면서 자구들이 좀더 얼굴이 커지고 어미 모체는 줄어들게 됩니다. 자, 가을철에는 줄어들게 되는데 지금은 10cm에서 넘쳐나고 있습니다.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루비 바이솔 1년생 한포트 만5 0 0 0원에대보내고 있습니다. 루비 색깔 예쁘게 루비색으로 부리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는 파라 바이솔입니다. 파라 바이솔 대박얼큰일로 키울 수 있는 파라 겨울에 눈 맞고 비 맞고 단련을 시켜놨습니다. 아주 단단하고 짱짱한 파라 바이솔 얼굴이 큰 아이는 이렇게 이런 모습이고요. 자구가 많은 애기는 이런 모습이에요. 자구 많은 아이를 원하실 때는 자구 많은 걸고 말씀해 주시고요. 얼큰이를 원하실 때는 얼굴이 큰 아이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큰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파라, 파라 바이솔 한 포트 8,000원, 10cm 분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파라도 2,000원 할인, 반짝 할인 적용합니다. 8,000원짜리 2,000원 할인 6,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얼큰이 바이솔 파라 한 포트 6,000원에 나가고요. 다음은 카카레온, 카카레온 바이솔, 묵둥이. 자꾸무지 많아요. 예쁘게 물이 들었었는데, 이제 색깔이 빠져가고 있습니다. 가을철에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카카레온. 한 15cm 이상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카카레온, 한 포트 5,000원에 나갑니다. 다음은 레저트 볼륨, 레저트 볼륨 바이솔 묵둥이 한 1년 반은 넘은 것 같습니다. 10cm 분이 터질라고 합니다. 자구 무지 많죠. 얘도 15에서 20cm 이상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얼큰이 바이솔, 레저트 볼륨, 자구를 많이 달아서 이렇게 얼굴이 줄어들어 있는데요. 자 가을철에 얘 예, 예, 동글 동글하게 물이 들면 더 멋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답니다. 네저트 볼륨 와이 2만 원씩 나갔었죠. 오늘 반짝 할인 와이도 8천 원 할인 들어갑니다. 12,000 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열 포트 한정으로 할게요. 열 포트 한정 2만 원짜리 12,000 원에 나갑니다. 네저트 볼륨 바이 소리였습니다. 다음은 밍크 바이 솔울크 바이 소리 되겠습니다. 묵등이 영상이에요. 한 포트 2만 원짜리 지난번에도. 15,000원씩 나갔었죠. 오늘은 3,000원 더 할인합니다. 15,000원짜리 12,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2만원짜리 15,000원에 할인했었죠. 3,000원 할인 한번더더 더 들어갑니다. 12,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묵둥이 영상입니다. 민크 아주 색깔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한 포트 12,000원에 나갑니다. 다음 아이는 플레멘 슈베트 플레멘 슈베트 바이솔 진 꽃자주 색의 줄무늬가 들어가는 플레멘 슈베트 10cm 분에꽉차 있습니다. 묵은 등이나 자구를 떼시거나 큰 분으로 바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쁘게 물이 들었었는데 지금 이제 비 맞고 이렇게 또 하우스에 넣 놓고 그랬더니 색깔이 빠졌습니다. 가을철부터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플레멘 슈베트 작년에 2만원씩 나가던 상품 올해는 만원씩 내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반짝 할인 플레멘 슈베트 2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꽃자주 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플레멘 슈베트 한 포트 8,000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트레이시 슈연 살구색으로 물이 드는 트레이시 슈 바이솔 작년에 이 아이도 2만원씩 나갔었죠. 올해는 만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색깔이 빠졌는데요. 가을차부터 또 예쁘게 불이 듭니다. 묵둥이 한포트 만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블레이 슈베트가 아니고 트레이시 슈 바이솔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오늘 요와이도 반짝 할인 적용합니다. 2,000원 할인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묵둥이 바이솔 트레이시슈 한 포트 8,000원에 나가고요. 다음은 블랙 민크 바이솔. 블랙 민크 바이솔. 붉은 카카하고 비슷하면서 또 다른 아이. 얘는 뾰족하게 크면서 이제 입장이 짤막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은 자구들 이렇게 빼내고 있느라고 얼굴이 커졌는데요. 가을차부터 짤막하게 줄어들면서 굉장히 화사한 핑크색을 띠겠습니다. 블랙 밍크 바이솔 자구 많이 달려있고요. 10cm 분에꽉차 있습니다. 한 포트 8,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블랙 밍크 바이솔 큰 분으로 바꿔주시거나 큰 자구들은 떼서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랙 밍크 바이솔 한 포트 8,000원에 나가고요. 다음은 프랑스 칼칼레움. 프랑스 칼칼레움 바이솔 북등이 영상입니다. 한 포트 좋아요 오늘은 3,000원짜리 영상 나갑니다. 프랑스 칼칼레움 무근둥이라 짱짱하고요. 자구들 떼서 식재하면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가 있겠습니다. 5,000원짜리는 따로 있고 오늘은 3,000원짜리 영상 나갑니다. 프랑스 칼칼레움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다코타 바이솔, 다코타 바이솔이네요. 무근둥이 겨울에 눈 맞고 비 맞고 그렇게 단련을 시켜놨습니다. 한 보트 작년에 2만 원씩 나가던 상품 15,000원에 내보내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 3,000원 할인 들어갔었죠. 오늘도 3,000원 더 할인 들어갑니다. 한 보트 12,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 코타 바이솔 붉은 자업들은 대사 식재하셔도 됩니다. 한 보트 12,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붉은 호랑이, 붉은 호랑이 바이솔 10cm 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붉은 호랑이 한 포트 5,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자구도 많이 달려있고요. 2년 묵은둥이라 아주 짱짱합니다. 한 포트 요아이는 오늘은 4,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짜리 4,000원 묵은둥이라 자구 떼서 식재하시면 예쁘게 성장을 합니다. 붉은 호랑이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레드 드래곤, 대박 얼크니, 레드 드래곤 바이솔. 금손 언니가 짱짱하게 잘 깨어났습니다. 얼크니 바이솔, 레드 드래곤 노숙하시면 진꽃자주색으로 불이 드는데 여름 노숙도 굉장히 강합니다. 지금 요 아이는 제가 택배가 나가야 돼서 하우스에 들여놨는데 밖에서 작년에 다 들여놓지 못해서 여름하고 겨울 다 노숙을 시켰는데도 아이들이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강한 아이가 되겠습니다. 얼큰이 바이솔, 레드드래곤, 한포트 5,000원에 나갑니다. 이제 가을철부터 찐 꽃자주색으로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피바고 닮은 애기, 니센 바이솔입니다. 대박 얼큰이, 니센. 이 아이는 한 15에서 20cm 큰 분으로 바꿔서 키우시게 되면 굉장히 대박 더얼큰이로 키울 수가 있겠습니다. 리센 바이솔 한 포트 8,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자구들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자구들은 떼서 식재 하시거나 큰 분으로 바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센 바이솔 한 포트 8,000원에 나가고요. 다음은 퍼질 바이솔, 얼큰니 바이솔, 퍼질 2년 묵은둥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색깔 예쁘게 나와주고 있죠. 얼큰이 바이솔 버질 한포트 8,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10cm 분에서 꽉 차있는 버질 요아이도 2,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6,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명품바이솔 꽃바람TV는 다른 농가와는 상품이 다릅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도 있으니까 어 가끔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렴한 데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좋은 상품을 만들어서 제 가격에 받도록 이렇게 아이들을 키워내고 있습니다. 급속으로 키우지 않고 단련시켜서 내보내고 있는 꽃바람TV 믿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명 상품이 다릅니다. 퍼즐 바이솔 8,000원짜리 6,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루이스 바이솔이네요. 루이스 이그 아이도 1년 반 정도 묵은 아이가 되겠습니다. 얼큰이 바이솔 루이스 이렇게 얼굴이 줄어들어 있는데요. 자고 떼서 식재하면 어미고체처럼 이렇게 얼굴이 크게 큽니다. 루이스 바이솔 묵둥이 작년에 만 원씩 나갔었죠. 올해는 8천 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묵둥이 영상 만 원짜리 8천 원에 나갑니다. 루이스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데카르틱 데카르틱 바이솔 와이도 최신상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는데 지금은 연핑크색인데요. 가을철에 굉장히 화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얼크니 바이솔 데카르틱 한 포트 15,000원에 대보내고 있습니다. 자그들 완전히 빠져나오면 2만원으로 가격 인상됩니다. 오늘은 15,000원에 대보냅니다 데카르틱 바이솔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에는 플랜 바이솔 여기이도 테두리가 꽃자주색으로 물리 드는 플랜입니다. 플랜 바이솔 제가 한참 만에 영상을 찍는데 지금 봄철에 몇번 영상이 못 나왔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색깔이 빠졌습니다. 가을철부터 예쁘게 물이 듭니다. 10cm 분에 꽉차 있으니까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떼서 식재하실 때는 이렇게 보시면 요 조그만한 자구들이 이 자구에 붙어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붙여서 심는 거예요. 요것만 따서 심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 얘네들은 여기에다가 붙여서 씹는 거예요. 플랜 바이솔 한 포트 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십0센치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플랜. 요 아이도 오는 반짝할인 적용합니다. 많지는 않습니다. 한 포트 만 원짜리 8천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플랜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큰 팝창 대박을 크니 큰 팝창 바이솔 달랑 네포트 노숙한 아이는 오늘 데포트 네 나갈게요. 다음번에 또 묵은 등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10cm 분에 넘쳐나고 있는 대박을 거니 큰 팝창바이솔 한 포트 8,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이 아이들은 떼서 심고 이 작은 자구들은 이 자구에다가 붙여놓고 심는 거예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큰 팝창바이솔 오늘은 데포트 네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번에는 또 묵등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1년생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크레스타 바이솔입니다. 크레스타 바이솔. 10cm 분해서 성장하고 있는 크레스타 묵등 영상입니다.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노숙 한 달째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주 짱짱하고 단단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크레스타 바이솔, 얼큰이 바이솔이 되겠는데요. 이와이 한 포트 2만원씩 나갔었죠. 오늘은 이와이 12,000원에 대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포트 대보낼게요. 2만원짜리, 12,000원. 북둥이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크레스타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루비포트, 루비포트 바이솔 소프입니다. 9cm 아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루비포트. 이렇게 자구들. 많이 빼내고 있습니다. 완전히 빠져 나오면 3,000원씩 판매하는데요, 아직은 빠져나오고 있는 상태라 2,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한18 포트 정도 나갈 수 있을 것 같네요. 루비 포트 한 포트 2,000원에 내보냅니다. 그리고 해리엇 바이솔 세 포트 내갈게요 해리엇 한 포트 2만 원씩 나갔었죠. 북둥이 아주 빨갛게 브리드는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해리엇 2만원짜리 이 아이도 세포트 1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한포트 15,000원 세분께 나눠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리엇 2만원짜리 15,000원 세포트 나갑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 베베스턴 바이솔입니다. 베베스턴 바이솔 10cm 분에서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단련을 시켜놨더니, 이렇게 짱짱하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네요. 10cm 분에서 넘쳐나고 있는 베베스덤. 작년에 25,000원 나가던 상품. 지난번에 15,000원씩 나갔었죠. 오늘은 이와이 반짝할인 10포트 한정으로 하겠습니다. 한포트 12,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0포트 한정. 25,000원짜리 12,000원에 나갑니다. 얘는 자구를 떼서 식재하시는 게더 좋을 것 같습니다. 베베스톰 바이 소리였습니다. 네, 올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감기가 와가지고 목이 자꾸 아껴서 말이 안 나와요. 금선언니 다음 시간에 또 시간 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 눌러주시고요. 엑스플랜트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꽃바람 부는 날을 검색을 하세요. 이렇게 다양한 바이소를 구입하고 싶을 때는 금손합니가 사진 찍어서 올려놨으니까 사이트로 주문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상품이 올라가 있지 않은 상품은 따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아이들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보고 주문하실 때는 상품명과 주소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방송 나가는 날짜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의 일주일에 한5일 정도 방송이 나가다 보니까 어떤 영상을 보고 제가 주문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방송 나가는 날짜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산마사를 구하지 못해서 식재 보다 하시는 분들은 금손 엄니가 사용하는 산마사 15kg 택배비 포함해서 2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 식물성 유방 영양제도 1kg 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별도로 보내드리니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금손엄니가한 가지 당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시간, 점심 시간, 아침 시간에는 주문을 아무 때나 하셔도 되는데 새벽에 밤 12시 이후에 새벽 12시부터 아침 7시까지는 금손엄니도 잠을 좀 자야 일을 하니까 새벽에는 문자 주시는 거를 조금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문자 주셔도 금손엄니가 아이들 선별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새벽에 전화나 문자 하시는 분들 조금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손 언니가 불면증이 있어서 한번 잠이 깨면은 잠을 들지를 못한답니다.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꽃바람 부는 날에서 금손 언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